안녕하세요, 덕이쌤입니다. 오늘은 무료 학급 경영 도구 클래스 일이삼에 대해 설명드리려고 합니다. 클래스 일이삼은 저도 학급 운영할 때 많이 썼던 건데요. 어떻게 쓰는지 잘 배워놓으시면은 학급 운영하실 때 굉장한 도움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은 먼저 클래스 일이삼이라는 요 사이트에 접속하신 다음에요. 어떤 포털이든 다 검색이 되기 때문에 접속 금방 하실 거고요. 이 로그인 한번 해보겠습니다. 로그인은 선생님, 부모님, 학생으로 나눠져 있는데요. 선생님으로 한번 로그인 해볼게요. 자, 선생님의 아이디, 그 다음에 비밀번호로 할 수가 있는데 처음 가입하시는, 아직 가입이 안 되신 분들이 많으시죠? 그때는 이렇게 가입하기를 하셔가지고 선생님 누르셔서 선생님의 이름, 이메일 주소, 비밀번호, 학교를 누르셔가지고 선생님 아이디를 먼저 가입하신 다음에 로그인 하시면 됩니다. 그러면은 로그인 해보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 보신 화면처럼 나오게 되는데요. 제가 먼저 연습반을 만들어 놨어요. 자, 학급 추가하는 방법은 이렇게 학급 추가하기 버튼 누르셔가지고 학교와 학급, 그 다음에 학년 반을 만드시면 되고요. 이렇게 만드신 반에 입장하실 때는 이렇게 반을 눌러서 입장하시면 됩니다. 저는 지금 네 명의 학생을 가상으로 넣어보았는데요. 선생님들은 아마 초기 설정이 안 되어 있으시잖아요. 그럴 때는 아마 이렇게 학급 설정을 눌러 나오는 이 화면이 먼저 보였을 거예요. 이 화면에서 학생 추가를 눌러서 학생을 이렇게 넣을 수가 있거든요. 만약에 이순신이라는 학생을 추가해 보겠습니다. 그러면은 학생이 이렇게 한 명씩 추가되는 걸 볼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성별 일괄 입력을 해서 학생들의 성별도 이렇게 추가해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기본적으로 이제 아이들한테 보상을 주는 체계가 잘 되어 있거든요. 보상을 주는 것이 목적인 클래스 일이삼이에요. 그래서 여기 쑥쑥카드라고 하는 것들이 있는데요. 먼저 으쓱과 머쓱이 있어요. 으쓱이라는 거는 잘할 때 주는 거고, 머쓱은 좀 못하는 부분이 있을 때 주는 거거든요. 그랬을 때 으쓱을 준다고 했을 때 미리 세팅되어 있는 것들이 많이 있어요. 이런 것들을 주실 거면은 사용하시면 되고요. 혹시 선생님께서 새로운 것들 주실 수 있잖아요. 나만의 카드 추가 한번 해볼게요. 여기에 음, 여러 가지가 있을 텐데 여기서 건강에 관련된 거 요즘에 중요하죠. 그래서 건강에서 발열 체크를 잘 하였습니다. 이런 것들을 추가해서 넣어줄 수도 있겠죠. 이러면은 추가가 된 걸 볼 수 있습니다. 나만의 카드를 추가해서 새로운 으쓱을 줄 수도 있고요. 새로운 머쓱을 줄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쑥쑥카드로 통해서 아이들한테 보상 체계를 줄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학급 정보 들어가면은 여기서 학급 이름 수정할 수도 있습니다. 학년 반도 수정할 수 있고요. 요 아래 보시면은 부모님과 학생 클래스가 있는데요. 지금 저희는 선생님 클래스 들어온 거예요. 선생님 클래스 말고도 부모님과 학생 별도로 운영되고 있습니다. 이랬을 때 으쓱과 머쓱을 모두 공유할 건지, 그리고 으쓱만 공유할 건지, 머쓱이 아무래도 불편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이거는 선생님들의 취향에 따라서 고르시면 되고요. 카드 부여할 때 메모도 공유할 수 있거든요. 메모 쓸 수가 있기 때문에 이 메모를 공유할지 여부도 정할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중요한 게 부모 학생 계정 관리가 중요할 텐데요. 저는 다섯 명의 학생이 지금 만들어져 있는데 선생님들이 이제 추가할 수도 있겠죠. 추가할 수 있는데 이 학생들의 아이디를 만들어줄 수도 있어요. 가장 좋은 기능이죠. 학생들이 아이디 만드는데 어려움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선생님들께서 어려운 친구들은 직접 아이디랑 비번을 만들어줄 수가 있는데요. 이 아이디가 현재 클래스 일, 이, 삼에 있으면 만들어지지 않아요. 새로운 아이디를 만드셔서 하셔야 되는데요. 이렇게 일일이 만들어줄 수도 있고요. 만약에 이제 일일이 아이디 많다 보면 좀 어려울 수도 있을 거예요. 시간이 좀 걸릴 수가 있는데 또 아이들이 고학년인 경우에는 스스로 할 수도 있겠죠. 여기 부모 학생 코드 받기를 보시면은 피디에프로 만들어지는데요. 이렇게 부모님 코드와 학생 코드가 나옵니다. 그래서 가입할 때 입력을 하면은 아이들이 만들었던 이 연습반으로 들어올 수 있게 됩니다. 부모님을 알려주실지 말지는 결정하시면 되고요. 보통 학생 코드는 공유해서 직접 가입하도록 하시면은 좀 더 쉽게 선생님들이 운영하실 때 도움 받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만약에 저학년이라면은 직접 만들어 주시는 게 훨씬 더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동료 선생님과 공유할 수가 있거든요. 다른 선생님과 혹시 학년에서 동학년 선생님들끼리 또는 다른 학교에 있는 선생님들끼리 서로 공유해가지고 다른 반 아이들과 경쟁을 하면서 어떻게 보면 똘똘 뭉칠 수 있는, 단합을 할 수 있는 그러한 방식으로도 진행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동료 선생님들은 쑥쑥카드를 부여할 수도 있는데요. 이거는 뭐 이제 학년에서 같이 동학년 선생님들끼리 공유하고 있는 어떠한 가치가 있을 때 그 행동을 했을 때 다른 반 아이들한테도 특수카드를 부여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다른 반의 리포트 조회를 가능해서 우리 반과 조금 비교를 해가지고 더 노력을 해야 돼, 이런 것들을 알려줄 수 있는 기능도 있습니다. 그리고 알림장 작성 기능은 아마 혹시 이제 동료 선생님께서 부재 중에 있을 때 그 반에 가서 이제 아이들한테 알려줄 때도 사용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기본적인 설정은 끝났고요. 활용하는 방법 설명드릴게요. 자, 먼저 우리 반 학생을 이렇게 보면은 이렇게 학생이 있잖아요. 성춘향이라는 학생한테 선생님이 어, 잘한 일이 있어요. 그러면은 이 친구를 눌러서 으쓱을 골라보는 거죠. 아, 이 중에 이 친구는 친구를 잘 도와줬기 때문에 눌러서 오, 이렇게 으쓱을 주면은 멋진 화면이 등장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멋지게 아이들한테 줄 수가 있어요. 보상 체계를 줄 때 이렇게 멋진 화면이 등장하기 때문에 아이들이 뭔가 성취감이 있겠죠. 성취감을 줄 수 있는 이런 화면과 함께 아이들한테 보상을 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모든 아이들한테 한꺼번에 줄 필요가 있겠죠. 일일이 클릭하는 게 좀 힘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전체 선택을 누르시면은 한 번에 아이들한테 뭘 줄지 골라서 이렇게 한 번에 줄 수가 있습니다. 그쵸? 이렇게 한 번에 줄 수도 있고요. 주실 때 전에 했던 거는 뜨기 때문에 주기 편하시고요. 아니면은 새롭게 골라 주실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한 장만 주는 게 아니라 여러 장을 골라서 이렇게 다 줄 수도 있어요. 여러 가지 편리한 기능들이 있기 때문에 선생님들께서 보다 더 쉽게 아이들한테 보상을 줄 수 있어요. 너무 편리하죠, 그죠? 이렇게 줄 수도 있습니다. 이 편리한 체계를 잘 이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클래스 일 이 삼에서 가장 좋은 점을 설명드리려고 하는데요. 이러한 화면이 있을 때 뭐 어디든 상관없어요. 이러한 화면이 있든 어디 화면이 있든, 자, 이렇게 있을 때 수업 시작을 누르셔가지고 이 친구들 중에 이제 잘한 친구도 있을 거 아니에요. 이순신이 잘했다고 했을 때 이순신을 누르면은 똑같이 으쓱이 뜹니다. 으쓱에서 어떤 걸 줄지 고르신 다음에 이 친구한테 보상을 주시면 스마트폰 가지고 한 것도 이렇게 컴퓨터 화면으로 뜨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교실 내에 이동하시다가 스마트폰으로 주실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아이들은 갑자기 화면에서 보상이 떠서 더 기분이 좋을 수 있겠죠. 이런 식으로 스마트폰과 인터넷 연동이 잘 되어 있기 때문에 보다 더 편리하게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이제 개인별로 볼 수도 있는데 중요한 게 학급 온도계가 있어요. 그래서 전체 학급의 아이들이 열 개를 모으면은 황금알이 생기거든요. 일씩 올라가는데요. 이런 보상 주실 수 있겠죠. 전체 우리 반 아이들이 잘해서 황금알이 몇 개가 되면은 어떠한 보상을 줄 거야. 추가 보상이 가능하죠. 개인별 보상 아니라 학급 단위의 보상도 가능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전체 우리가 우리 반이 열두 개를 모았네요. 황금알은 몇 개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온도계 목표를 고를 수가 있어요. 목표를 이제 만드셔가지고 추가 넣으시면은 여기에 보이게 되는데요. 그래서 아이들한테 뭔가 학급 차원에서 단합을 해서 뭔가 서로 좋은 행동을 할 수 있도록 유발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아래 보시면 이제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다양한 기능도 있어요. 수업 도구들도 많이 있는데 뭐 타이머도 넣으실 수 있고요. 그 다음에 행운의 뽑기 이런 것도 해볼 수 있고요. 다양하게 재미나게 해볼 수 있겠죠. 그 다음에 벨소리를 낼 수도 있어요. 누르면 벨소리 나거든요. 그 다음에 판서도 이걸 통해서 새 판서 쓰기 하셔가지고 판서도 클래스 일, 이, 삼으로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알림장을 주실 수가 있는데요. 알림장은 학생들이 만약에 가입이 되어 있다면 학생들이 앱으로 알림장을 볼 수도 있고요. 부모님이 가입이 되어 있다면 부모님이 알림장을 확인할 수 있겠죠. 부모님과 소통할 수 있는 그런 부분도 있습니다. 그래서 편리하게 알림장을 쓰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명렬 같은 것도 있어서 여기에 뭐 할 일을 추가하는 부분도 넣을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카드를 혹시 나중에 한꺼번에 입력하실 때를 대비해서 카드 대량 입력이 있는데요. 이렇게 아이들별로 누적된 거 있을 때 한 번에 여러 개를 넣을 수 있는, 대량을 넣을 수 있는 부분도 있습니다. 여기 우리 반 학생 봤을 때 자리 배치 보기가 있어요. 지금 제가 모둠 하나 추가했는데요. 모둠을 학급에 있는 자리 배치처럼 모둠을 만들 수가 있어요. 자리 배치 수정을 누르면은 이렇게 움직일 수도 있거든요. 움직일 수도 있고, 만약에 지금 일 모둠만 만들었는데 그룹 추가를 누르시면은 새로운 그룹도 만들 수가 있습니다. 지금 속하지 않은 친구들이거든요. 이 두 명의 친구들 제외한 친구들을 가지고 두 번째 모둠 만들어 볼게요. 그러면 모둠 이름은 이 모둠 이렇게 해가지고 자리 배치를 뭐 일 열로 할지 이 열로 할지 아니면 행으로 할지 학급에 있는 모습대로 해서 완료를 누르시면은 이렇게 자리 배치를 해볼 수가 있습니다. 근데 좋은 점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이게 저 같은 경우에는 아이들이 자리를 이동하고 싶잖아요. 한 달에 한 번 학급 자리를 이동하고 싶을 때 자리 자동 변경을 누르면은 선생님이, 선생님이 너 여기로 가, 너 여기로 가 하는 게 아니라 이렇게 자동으로 바꿔주거든요. 그래서 불만이 없이 바꿀 수가 있었어요. 변경하기 누르시면은 이렇게 뿅, 뿅. 아, 홍길동은 짝이 안 맞기 때문에 안 바뀌었지만 이렇게 색깔로 바뀐 걸 볼 수 있거든요. 원래 이 친구의 위치와 이 친구의 위치가 반대였었는데 지금 이렇게 바뀐 걸 볼 수 있어요. 이대로 할 거면은 확인을 누르시면은 변경된 걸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눌러서 변경하기 누르면은 이렇게 변동이 되죠. 색깔로 보여지기 때문에 아이들이 색깔로 구분할 수 있기 때문에 편리하게 자리 배치를 바꿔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요 버튼, 인쇄 버튼을 누르시면요. 지금 나와 있는 요 자리 배치에 대한 인쇄물을 만들 수 있어요. 그래서 선생님이 선생님 책상에다가 두시고 쓰실 수가 있습니다. 아주 편리하게 해볼 수가 있겠죠. 이런 식으로 선생님이 쓰실 수가 있기 때문에 아주 편리하게 모둠 관리하실 수가 있고요. 좋은 점이 이제 모둠 차원에 대한 보상을 줄 수가 있어요. 만약 이 모둠 잘했어요. 그러면 이 모둠 클릭해서 모든 차원의 보상을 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아주 편리하게 관리하실 수가 있어요. 모둠끼리 관리하실 때는 이걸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목록 보기와 자리 배치 보기를 이용해서 학급에 대한 보상을 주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부분 말고 커뮤니티 탭에 가면은 이렇게 새롭게 뭐 보드 사용하기 해서 게시판을 줄 수가 있어요. 학생들에 대한 뭐 학생들이 새 글도 쓸 수 있고 뭐 댓글을 줄 수도 있고 여러 가지 권한을 부여한 게시판을 만들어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아이들이 이제 과제 같은 거나 여러 가지 자기의 사생, 자기의 뭐 개인적인 일들에 대해 쓰고 있는 부분이 있으면은 여기에 작성하기를 해서 쓸 수가 있, 있어서 모든 친구들이 공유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커뮤니티가 이제 으쓱을 줄 때 아이들끼리도 으쓱을 줄 수가 있어요. 아이들끼리 줄 수 있는 으쓱, 이거는 차단해서 없을 수도 있고요. 줄 수도 있고요. 선생님들이 이제 창의적으로 만드셔가지고 아이들끼리도 이렇게 뭔가 줄 수 있는 그런 것들을 만들어서 할 수도 있습니다. 그 다음에 집에서도 으쓱은 부모님이 줄 수가 있거든요. 부모님이 아이한테, 부모님이 가입이 되어 있다면 부모님이 내가 봐도 어 좋아, 우리 아이 잘했어 이랬을 경우에는 이렇게 으쓱을 줄 수가 있는데요. 필요가 없다면 차단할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주실 수 있고요. 그 다음에 메시지 기능이 있는데 메시지 기능은 일 대일로 아이랑 상담할 수도 있어요. 일 대일로 상담할 수 있는 부분이고요. 그 다음에 학급 알림장으로 아이들에게 알림장을 줄 수도 있는 거죠. 아까 여기 앞에 있던 수업 화면에 있던 부분인데요. 알림장을 줄 수가 있고요. 리포트를 가보시면은 리포트에 여러 가지 이제 현재 결과를 볼 수가 있어요. 동료 선생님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리포트를 볼 수가 있습니다. 다른 반의 리포트를 볼 수 있기 때문에 우리 반과 비교해서 어, 우리 반이 노력을 해야 되는지 알 수 있게 되겠죠. 으쓱이 몇 개고 우리 반은 으쓱이 몇 개인데 저쪽은 으쓱이 몇 개였어. 더 노력해보자. 한두 반을 더 채워보자. 이렇게 해볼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우리 반의 결과를 한눈에 볼 수 있기 때문에 좋고요. 가정 발송 리포트도 인쇄해가지고 학부모들한테 현재 으쓱이 얼마이고 우리 반 아들이 얼마 잘하고 있는지 개인별로도 이제 알 수가 있는 부분들을 발송할 수 있겠죠. 온라인 수업 탭은 현재 코로나 상황에서 할 수 있는 수업을 넣을 수 있는 부분인데요. 보드를 먼저 생성한 다음에 과학 수업이라는 보드를 먼저 만들어 볼게요. 보드를 만드신 다음에 자, 수업 만들기 누르면요. 수업은 뭐 일 단원 유튜브로 할지 영상으로 할지 유튜브 주소를 넣을 수도 있네요. 이렇게 해서 만들어 볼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다양한 방법으로 활용할 수가 있거든요. 근데 클래스 일, 이, 삼의 가장 좋은 장점은 보상 체계예요. 보상 체계를 잘 활용할 수 있으면 여러 가지 해볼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보상을 주는 부분에 특화되어 있는 클래스 일, 이, 삼을 활용하시면은 학급 관리에 많은 도움 받을 수가 있거든요. 앞으로 클래스 일일삼을 활용하셔서 학급 운영하실 때 많은 도움을 받고 아이들과 함께 즐거운 학급 운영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